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마지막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아 읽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담을 들었더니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이르되 내가 욥바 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아멘. 사도행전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비로소 교회가 생겨나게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창세기부터 시작되어지는 그 모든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구원은 유대인들에게 주어지는, 그리고 율법이 유대인들에게 맡겨졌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하여서 모세라는 리더를 세워주셨고 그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선민의식을 가지고 사는 그 민족이 바로 유대인들이었고 지금도 유대 땅에 유대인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단지 유대인들에게만 구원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을 통해서 전파되어지는 모든 말씀이, 그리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만유의 주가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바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상에 나와서 예수님의 행적을 잘 전달하고 그리고 교회로서의 모습을 다시금 우리에게 알려줌으로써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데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기억하는 것이 이 사도행전의 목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누가라는 사도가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였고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행적을 기록하는 것이 바로 누가 사도의 어떤 그런 사명이었습니다. 이 사도행전의 말씀에 보면은 단지 유대인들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고 그 전파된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회개가 일어난다면 그 회개를 통해서 그들 또한 살리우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음을 오늘 예루살렘 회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많은 기독교인들이 베드로를 책망합니다. 어떻게 할례자가 무할례자와 함께 음식을 먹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느냐라고 지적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할례자와 무할례자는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유대인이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것을 어떤 특정한 할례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있던 유대인들이 베드로를 향하여 책망하는 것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라고 이야기했던 당신이 세상에 나아가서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였습니까? 고넬료라는 사람에게 말씀을 전함으로써 그 또한 성령의 세례를 경험했던 베드로가 그들에게 물로 세례를 집례한 사건이 바로 사도행전 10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들었던 예루살렘 교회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베드로를 향하여 질책하는데, 그렇게 할례자와 무할례자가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은 구약에 모세를 통해서 분명히 언금되어졌는데 금해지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어떻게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이야기하는 당신이 가서 무할례자와 밥을 먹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씀을 물었을 때 베드로가 보았던 환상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이 정하게 만드신 모든 것은 정하니 인간의 기준으로 속되고 어떤 거룩함을, 정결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이 정결케 되기를 원하시는 그런 목적이 있음을 환상을 통해서 내게 보이셨기에 베드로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여러 개의 교회가 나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받고 첫 번째로 생겨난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근데 오늘 보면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어떤 본거지가 됐던 그런 교회가 안디옥 교회가 나옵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로 가이사랴 지방에 당시에 로마라는 어떤 집권 하에 도시가 만들어졌는데, 그 도시에 그 왕을 상징하기 위해서 가이사랴라는 그런 말을 붙이게 됩니다. 안디옥이라는 단어, 안디옥이라는 지명이 성서 지도에 보면은 여러 군데 나옵니다. 그런데 가이사랴 안디옥은 특별히 로마의 황제를 기념하여 만든 도시가 안디옥이라는 도시인데, 그 도시가 바로 가이사랴에게 바쳐진 안디옥이라는 그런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사랴 안디옥에 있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그 교회가 비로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어떤 선교의 어떤 그런 시작점이 바로 안디옥 교회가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우리 전주에 가서 보시면은 전주 안디옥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교회인데 깡통교회로 많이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교회 재정의 80%를 선교에 힘쓰고 선교를 보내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기 때문에 열심히 헌금하는 것은 우리가 선교하고 교회를 세우고 또한 오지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는 그런 목적이 있다라고 그 교회를 개척했던 목사님이 기장측 목사님이신데 그 안디옥 교회를 세우면서 나는 교회의 어떤 지사를 위해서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헌금하는 것을 가지고 철저히 선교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부흥되어진 교회가 전주 안디옥 교회이고, 그래서 교회 건물이 이쁜 건물이 아니라 천막처럼 생겼다라고 해서 깡통교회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그러했습니다. 어찌 보면은 바나바를 데리고 오고 사울을 데려왔던 것은 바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는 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교회를 만들고 내가 교회 안에서 일꾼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은 교회 공동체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안에 일꾼이 세워지고 이 일꾼을 통해서 선교와 전도가 세상 가운데 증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로 이 교훈을 끌어온다면 운천교회가 생겨지고 운천교회 안에 있는 많은 성도들을 통해서 선교하고 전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 순서가 바뀐다고 한다면 어느 순간 내가 자랑되어지고 나의 힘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일꾼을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구 되어졌기 때문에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우리의 기준으로 바라볼 때 참 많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교회에 올라올 수 없어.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거야. 우리의 생각일 겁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사람들마저도 정결하기를 원하셨고 그들에게 들려져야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닐 겁니다. 정죄함과 잘못됐다라는 그런 기독교 교리가 아니라 그들을 성령의 위로로 품어 안을 수 있는 도구가 많아지는 성도가 많아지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방법입니다. 그러기에 교회 안에 성도가 많아지는 것은 성령의 위로가 많아지는 것이고 성령의 능력이 많아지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하나하나 읽고 마음에 묵상하는 것은 먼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에 교회에게 주셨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절부터 30절까지 나와 있는 안디옥 교회의 이 모습이 바로 운천교회의 모습이기를 소망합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운천교회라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교회가 되어졌을 때 일꾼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른 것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바나바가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받았다라고 기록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이와 같아야 함을 하나님은 이 사도행전 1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만 착한 사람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착하고 인정받고 믿음 있다라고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힘이 예수 그리스도의 역량이 세상 가운데 증거될 수 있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칭찬을 받지만 교회 밖에서 험담을 듣고 손가락질 받는다면 전도문이 막힌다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더 선행하고 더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나바를 통해서 사울이 다소에 있다가 곧 바나바와 함께 그 사울이 안디옥 교회로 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속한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끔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통치 원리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 증거되어지는 많은 말씀을 통해서 내가 훈련되어진 성도가 되어졌을 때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서 쓰임받을 수 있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나와 있는 많은 편지들을 여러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교회에 편지하면서 예수님의 교리와 예수님의 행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3년밖에 세상에 계시지 아니했습니다.
그런데 그 3년의 시간이 지금은 2000년을 뛰어넘어서 교회가 생겨나게 하셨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저 십자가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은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각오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어진 것을 우리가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도 결국은 순교당했습니다. 12명의 제자 가운데 요한만이 나이 먹어서 자연사했지만 나머지 11명의 제자들은 다 순교당했습니다. 순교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자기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인생을 끝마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미래를 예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하나님의 도구로 온전히 쓰임받을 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진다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부분의 생각 가운데 얼마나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님의 계획대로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지만 이 예배당의 문 밖을 나가는 그 순간 우리의 생각은 예수님의 생각보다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지, 나의 삶을 어떻게 영위해야지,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지. 사실 우리를 위한 기도가 참 많이 있고 우리를 위한 계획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죽으면 죽으리라, 그들의 종말이 어찌 보면은 그들의 계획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순교를 당함으로써 그의 인생을 마무리 짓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이와 같이 미래를 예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그 은혜를 열심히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이 사도행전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1장을 통해서 대부분이 세례자 요한이 물세례를 받고 난 후에 성령 세례를 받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고넬료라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었듯이 성령 세례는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기도할 때 성령의 위로가, 성령의 그 세례가 우리 가운데 매 순간순간마다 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물세례를 집례한 것은 징표입니다. 이 사람 또한 그리스도인이야. 이 사람 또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한 그런 어떤 외형적인 증거가 물세례일 겁니다. 우리가 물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졌다라고 생각하지만 중요한 것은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 세례를 경험한 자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통해서 그 교회의 구성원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지칭되어지는 것처럼 운천교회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운천교회를 다니는 모든 성도들이 진정 예수님의 제자이구나라고 우리가 인정받을 때 비로소 이 자리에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우리가 읽고 묵상함을 볼 건데, 배울 때마다 2000년 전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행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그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보고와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성령의 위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수가 점점 더하여졌다라고 말하였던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위로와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뜻대로 쓰임받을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도구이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교회 안에 성도를 불러주셨습니다. 교회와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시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